아, 고객님, 요, 요 차 신형 저기 티구안 일요일날 달았죠. 일요일날.
예.
예, 일요일날 달고 이제 며칠 동안 주행을 하셨는데 주행 소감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어떤가?
아, 일단은 진짜 월등하게 연비가 많이 올라갔어요.
예. 연비가 많이 올라갔죠. 예.
예, 연비가 진짜 많이 올라가고 소음도 많이 줄었고 발만 예, 발만 대는데도 출력이 그냥 발만 대면 운전이 되게 편해요.
예, 예. 신, 예. 예. 예.
그래서 악셀에
올, 아, 이거 처음에 시내 주행이 한 얼마 나왔었죠?
십이 킬로미터 나왔었는데요.
예.
지금 십사 점 칠 나와요.
십사 점 칠이요?
예.
진짜 좀 고속 주행하고 그러면 한 이십 킬로미터는 너끈히 타겠죠?
이십이 킬로미터 나와요. 고속주행.
이십이 킬로미터 나와요?
예, 예.
야, 그럼 몇 킬로? 그 전에 몇 킬로 탔다 그랬죠?
십팔 킬로미터요.
십팔 킬로미터?
네.
사 킬로미터가 늘어네, 사 킬로미터.
네.
그리고 엔진 소리도 조용해지고 잡소리 없어지고.
네, 맞아요. 그건 진짜 잡소리가 많이 없어져서.
그리고 차가 이 차를 다룬, 다뤘을 때, 이걸 다뤘을 때 가장 좋은 장점이 뭐냐면 엔진이 연소가 잘 되니까 폭발도 잘 되니까 엔진이 저기 요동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승차감이 더 좋아진다고. 승차감 자체가. 그걸 느끼시잖아요.
맞. 네네.
안정감 있죠, 차가.
네, 맞아요.
예. 야, 이거 뭐, 이거 제가 솔직한 얘기로 다 육 개월이면 이 돈 투자하신 거 빼요. 그리고 뭐 큐 파이브로 다 바꾸신다며 또 차.
네, 아우디. <laughs> 네네.
아우디로 다. 그러면 제가 그때도 뭐 또 타실 거 아니에요, 그쵸?
달아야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네, 당연한 말씀을. <laughs> 네.
예, 예. 오늘 사장님 때문에 오늘 세대를 장착했는데, 예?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음? 진짜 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예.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티구안, 티구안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식 이 점 영 티디아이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입니다. 예. 제 차, 제 차 모하비 이천십 년식인데 상태가 너무 좋아졌습니다.